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1360만 원으로 부담없이 구입할 수 있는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대한민국 최고 SUV 올뉴쏘렌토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기아자동차의 주력 SUV입니다. 올뉴쏘렌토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내비게이션 패키지, 또 7인승 3열 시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구성지게 잘해놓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17년 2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13만 7,400km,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무난하고 도시적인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이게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아주 작은 모래 튀는 흔적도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백화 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굉장히 무난하면서도 이 세련된 모습을 잃지 않은 예쁜 전면부 모습 때문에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이 인기가 굉장히 좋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너무 깨끗합니다. 검정색 차량이라 작은 흠집 같은 것도 잘 보일 거거든요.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어우, 휠은 새 겁니다. 완전 A급 상태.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썬팅도 그냥 거의 새 겁니다. 이 정도면 뭐 최근에 뭐 새 걸로 교환한 듯한 그런 모습이 보여요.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이 운전자가 이 차량을 100번 사용하면 100번 다 쓸 수밖에 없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와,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전 차주님이 관리를 이렇게 하셨어요. 아주 작은 주름조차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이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고객님들 이 연식비 대비해서 심상치가 않습니다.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돌진 자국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70% 이상 남아있고, 휠도 새 겁니다. 좋습니다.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완벽하게 잘 돼 있고요. 자, 두 줄 라인의 이 면발광 램프가 굉장히 좀 예쁘죠. 리어 램프도 작은 크랙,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트렁크 너무 깨끗하고요. 오, 이 범퍼 하단 부위까지. 우리 고객님들, 이게 연식하고 2km에 좀 말이 안 되죠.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자, 올뉴쏘렌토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트렁크 사용도 한 번도 안 하셨나 봐요. 그냥 다 새 겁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좀 보시면 이렇게 안전벨트가 되어 있잖아요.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또 7인승이 되어 있기 때문에 3열 시트와 함께 저쪽에 또 이 공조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 구비가 다 되어져 있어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차량 또 SUV이기 때문에 이렇게 2열을 폴딩을 하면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너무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제가 억지로라도 좀 찾아봐 드려야 될 판입니다. 너무 깨끗한데요. 자, 타이어 상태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70% 이상이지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완전 A급. 여기에 아주 미세하게 요 정도의 사용감. 그래도 A급은 맞아요. 자, 우측 썬팅 거의 새 거고요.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는지 아니면 뭐가 생길 때마다 없으셨는지 아무것도 없어요. 고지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연식에 저 처음 봤습니다. 완벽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그냥 저 믿고 비대면으로 받으셔도 야, 이거 왓차 믿고 구매하기 잘했다, 딱 이 생각 드실 거예요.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쏘렌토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엔진 소리도 엄청 좋습니다. 이제 외관하고 좀 이따 실내도 보여드릴 거지만 이렇게 관리를 지금 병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엔진 관리나 이런 기계 소모품 관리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지금 딱 느껴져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다. 아주 작은 떨림도 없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보시다시피 굉장히 컬러풀하고 아주 깔끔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와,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게 말이 안 돼요, 고객님들. 그냥 보시면 얼룩도 하나도 없이 새 차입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왼쪽에는 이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또 추가 옵션이죠. 이 8인치 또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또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자주 쓰는 메뉴들은 이렇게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죠. 자, 보시면 화면이 커서 이렇게 2분할로 나눠져 있고요. 이 다양한 이런 기능들이 되게 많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뭐 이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죠. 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가 많습니다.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이 후방 카메라도 완전 고화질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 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아, 우리 고객님들 제가 자랑하는 겁니다. 지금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정도입니다. 너무 좋고요. 이 센터 fascia도 보시면 이 공조 시스템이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이 오토로 항상 해놓고 이렇게 온도 조절만 살짝 할 수 있게끔 너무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적용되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뭐 통풍 시트 전부 다 내장되어져 있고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밑에도 보시면 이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aux 단자, 시가잭 넉넉하게 구비가 잘 되어져 있고요. 이 기어박스에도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안쪽에도 보시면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답니다. 지금 오히려 저보다 더 가까운 위치에서 보고 계시는 거거든요. 먼지 하나 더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인데 이 정도예요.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 어우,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제가 잠깐 요거 한번 보시면 이게 썬팅이 약간 이렇게 스크래치가 유일하게 지금 제가 하나 찾았어요. 지금 각도가 잘 보이시죠? 이렇게 스크래치가 살짝 나 있으니까 요 부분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요거 뭐 새 걸로 교체하는데 저 딜러도 통하면 몇만 원 안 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 썬팅 완벽하게 돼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준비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 차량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 차 저렴하게 구입하면서 예쁘게 타시면 돼요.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당연히 좋겠지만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프레스티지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아, 우리 왓차가 유튜브로 고객들 인사드린 지 지금 2년 정도 됐는데 제가 한 1000편가량 지금 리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정도 관리 상태는 역대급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다 되어져 있고, 이 시트 상태도 보시면 그냥 새 겁니다. 뭐 하나 작은 거 하나 좀 말씀드릴 거 없이 완벽히 정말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리뷰하면서 항상 이런 차만 소개시켜드렸으면 좋겠어요. 저렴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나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우리 산타페, 쏘렌토 다 마찬가지지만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SUV들 이 공간감 굉장히 좋죠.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또 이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이 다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2열에는 보통 아이들이 많이 앉는 자리잖아요. 이 아이들도 장거리 운행 다니시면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에어 벤트와 함께 요 밑으로는 이렇게 USB 단자, 또 시가잭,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이렇게 편안하게 팔걸이를 사용하셔도 좋지만 컵홀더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SUV로서 갖춰져야 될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쏘렌토 만족도 1위죠. 이래서 만족도 1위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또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오늘 소개시켜드립니다. 밖에 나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연식하고 키로수 대비해서 이 대한민국에 있는 중고차들 다 갖다 놔도 가장 상위 클래스에 있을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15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360만 원, 1,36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못 쓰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 원 초반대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조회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좀 키로수가 너무 많거나 옵션이 너무 없거나 사고 차거나 이게 좀 뭔가 부족한, 이게 만족스럽지 못한 차량들, 그런 게 대부분일 텐데 1,000만 원 초반대에서 살 수 있는 SUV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